독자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국하고 캄보디아 그 국경 지역 상황이 어, 좀 심상치 않아 보여서요. 우리 정부가 내린 특별여행주의보, 이거 좀 긴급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곧 휴가철인데 혹시 이쪽으로 여행 생각하셨던 독자님들은 오늘 내용 꼭 귀 기울여 주셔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외교부가 바로 어제죠. 칠월 이십칠일 정오를 기해서요. 캄보디아에 태국하고 붙어있는 그 접경 지역 다섯 개 주에 대해서 여행 경보를요. 기존 이 단계 여행 자제였는데 이걸 특별 여행 주의보로 또 올렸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음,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아주 분명한 신호라고 봐야겠죠.
네, 기자님. 근데 이게 어, 특별여행주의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가요? 보통 우리가 알던 뭐 일 단계, 이 단계 이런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인데요?
아, 네. 이게 그 일반적인 여행 경보 단계랑은 약간 성격이 다릅니다. 특별여행주의보는 뭐랄까 단기적으로요. 아주 긴급한 위험이 생겼을 때 그럴 때 발령하는 조치거든요. 굳이 기존 단계랑 비교를 하자면 이 단계 여행 자제보다는 당연히 위험하고 또 삼 단계 출국 권고보다는 조금 아래인 음, 사실상 한 이 점 오 단계 정도 되는 경보다 이렇게 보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발령일로부터 최대 구십 일까지 유효하고요. 그만큼 현재 상황이 어, 굉장히 유동적이고 위험하다는 걸 뜻합니다.
아, 이 점 오 단계라. 확실히 상황이 좀 심각하다는 거네요. 그럼 이번에 이 주의보가 내려진 지역이 캄보디아 전체는 아닌 거죠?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들인가요?
네, 맞아요. 캄보디아 전역은 아닙니다. 이게 기존에도 경보가 내려져 있던 곳이 있어요. 우떠민체이주하고 프레아비허주. 거기에 더해서 이번에 다섯 곳이 추가된 건데요. 반테민체이주, 파일린주, 바탐방주, 푸르사트주, 그리고 코콩주까지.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 주입니다. 이 지역들이 전부 태국하고 국경을 바로 맞대고 있는 곳들이에요. 이 일곱 개 주를 제외한 나머지 캄보디아 지역은 지금 일 단계 여행 유의 상태이고요.
그렇군요. 이렇게 갑자기 그것도 특별여행주의보라는 굉장히 강력한 조치를 내린 배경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기자님, 지금 국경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네, 그게 지난 칠월 이십사일부터요. 태국군하고 캄보디아군이 국경 지역에서 어, 특히 양국 간에 여기는 우리 땅이다, 아니다, 니네 땅이다 이렇게 영유권 분쟁이 있는 지역이 있거든요. 거기서 지금 무력 충돌을 계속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좀 걱정스러운 게 단순하게 그 지역에서만 잠깐 부딪히고 마는 게 아니라 자칫 전면전으로 확 커질 수도 있다. 이런 우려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면전 우려까지요. 아휴, 무력 충돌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인명 피해 같은 것도 좀 있었나요?
아, 네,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그 외신 보도나 이런 걸 종합해보면 칠월 이십육일까지 집계된 것만 봐도 양측 군인들 사망자가 벌써 서른세 명에 이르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충돌 범위도요. 처음에는 특정 지역이었는데 이게 점점 넓어져서 캄보디아 서부랑 태국 동부 국경지대 전반으로 좀 확대되는 그런 양상이라서요. 상황이 상당히 엄중하다고 봐야 합니다.
사망자가 벌써 서른 명이 넘었다뇨. 어, 이게 정말 심각한데요. 그러면 당장 그쪽으로 여행을 가려고 했거나 아니면 혹시 이미 그 지역에 계신 우리 국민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정부 권고 사항은 뭔가요?
네, 외교부에서 아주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특별여행주의보가 내려진 일곱 개 주 있죠. 여기 방문을 계획하고 계셨던 독자님이라면 여행은 반드시 취소하거나 연기해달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만약에 이미 그 지역에 체류 중인 우리 국민이 계시다면 즉시, 예, 즉시 안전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라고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태국 캄보디아 국경 지역의 긴장 상황과 우리 정부의 특별여행주의보 발령 소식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해당 지역으로 혹시 여행 계획 있으셨던 독자님들께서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반드시 외교부의 권고에 따라서 안전을 꼭 확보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국제정세라는 게 참 언제 어떻게 변할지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해외 나가시기 전에는 꼭, 예, 꼭 방문하려는 국가의 최신 안전정보, 우리 외교부 홈페이지나 앱 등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습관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